여기서 끝난 줄 알았는데 사실은 더 큰 스테이지가 시작된 경우가 많았었죠. 우리는 어떤 과정을 마칠 때 드디어 끝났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큰 그림에서 보면 끝은 종착점이 아니라 넥스트 레벨로 가기 위한 관문입니다. 학교 졸업은 학업의 끝이지만 사회라는 더 큰 무대의 시작이고 작은 프로젝트의 마무리는 더 큰 사명으로 향하는 발판이 됩니다. 오늘 이십일 일은 끝에서 멈추지 않고 목적을 향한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힘을 다룹니다. 이십일 일 훈련은 종료가 아니라 당신의 삶을 리셋하고 성장시키는 넥스트 레벨의 출발선입니다. 심리학자 에드윈 로크의 목표 설정 이론은 크고 장기적인 비전을 이루려면 중간 단계 목표들을 세우고 달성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하나의 끝은 또 다른 목적을 향한 동력의 시작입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작은 목표를 달성할 때 도파민이 분비되지만 곧 더 큰 도전을 원하게 됩니다. 성취는 끝이 아니라 다음 성장 단계로 나아가라는 뇌의 신호입니다. 교육학의 나선형 성장 개념은 같은 주제를 반복하면서도 더 깊은 차원으로 발전한다고 설명합니다. 인생의 끝은 제자리 회전이 아니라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는 순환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목적에 다다르기 위해서는 많은 목표들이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목적을 이루기 위해 그 작은 하나의 목표에 안주하지 말고 새로운 푯대를 향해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사이먼 시넥은 Start with Why에서 왜라는 목적이 명확해야 끝을 시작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의 프로젝트가 끝날 때마다 왜라는 본질적 질문이 다음 단계의 불씨가 됩니다. 비상식적 성공 법칙의 저자 간다 마사노리. 그는 작은 습관과 임무의 반복이 결국 인생의 큰 도약으로 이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작은 끝맺음이 모여 넥스트 레벨로 올라가는 발판이 됩니다.
One Thing의 게리 켈러와 제이 파파산. 그들은 인생의 큰 목적을 위해 지금 당장 가장 중요한 한 가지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끝은 단순한 종결이 아니라 다음 one thing을 선택하라는 신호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일 마지막 훈련입니다. 종이와 펜을 준비하고 기록해보세요. 이번 이십일 일 동안 내가 끝낸 작은 미션은 무엇인가요? 그 끝이 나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가요? 내 인생의 넥스트 레벨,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이 질문을 기록하는 순간 끝은 넥스트 레벨로 향하는 출발점이 됩니다. 오늘은 이십일 일 끝 목적을 향한 넥스트 레벨 훈련을 함께 했습니다. 이십일 일 동안 감정, 생각, 행동을 다루며 작은 미션들을 쌓아왔고 이제 우리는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도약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작은 끝은 큰 목적을 향한 또 다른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한 Bibleset 이십일 일 훈련은 완성이 아니라 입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매일 새로운 주제를 열어보았지만 그 주제를 깊게 훈련하고 체질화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그동안 열어두었던 주제들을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단계로 들어갑니다. 앞으로의 구조는 이렇게 바뀝니다. 우리는 다섯 개의 핵심 주제를 중심으로 각 주제마다 이십일 일씩 총 오 개월 훈련을 진행합니다. 이 이십일 주 동안 진짜 삶의 체질 변화가 일어납니다. Bibleset의 진짜 목적은 단순한 마인드셋 공부나 마음 다잡기가 아닙니다. 새로운 삶을 꿈꾸고 실제로 행동하고 변화된 삶을 살아내는 인생 리셋 프로그램입니다. 우리는 이제 시작선에 섰을 뿐이며 가장 강력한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